자, 한번 가봅시다. 자, 안녕하세요. 액시스마이콜입니다. 칠 점 팔 패치 노트 리뷰입니다. 자, 칠 점 팔 패치 노트인데 이번에는 별 내용이 많이 없습니다. 뭐 큼직큼직하게 된 건 많이 없고, 뭐 굳이 하나 얘기하자면 우디르가 다시 또 메커니즘이 좀 바뀌는 패치를 했다 정도입니다. 그리고 신챔프 자야 라칸이 나온다, 이 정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뭐 별거 없어요. 폭풍 뭐 이런 거 다 뭐 별거 없습니다. 자, 챔피언 자야 라칸 신챔입니다. 신챔프 이제 자야 라칸이 나올 건데 지금 칠 점 팔 패치 중에 공개가 된다 돼 있죠? 공개 안 됐습니다. 지금 안 나왔어요. 조금 이따 나올 것 같아요. 저 여러 가지에 대해서는 뭐 한번 보세요. 뭐 정글이 된다는 소리도 있고, 뭐 bottom 듀오로 간다는 얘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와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자, 노틸러스 너프 먹었습니다. 노틸러스가 노, 그 역전하고서 쾅쾅쾅 치는 그 스킬이 마나 소모량이 십씩 늘었고, 기본 마나 재생 능력치 추가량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마나 관리를 좀 더 빡세게 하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라이즈는 약간 버프를 먹었습니다. Q 재사용 대기 시간이 그냥 그 이게 스킬이 나가는 거 가서 상대한테 맞는 시간이 아니라 누른 시간에 바로 이제 Q가 딱 다시 돌게 약간의 버프를 먹었고요. 자, 그리고 리산드라입니다. 리산드라 같은 경우에는 Q 개수가 약간 보면은 뭐 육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칠이 되고요. 그리고 패시브가 원래는 십팔 초였어요. 십팔 초. 근데 보면은 이게 십팔, 십오, 십이, 구로 바뀌었습니다. 패시브가 뭐냐면은 이 시간 그 패시브가 돌면 그 다음 스킬은 마나 없이, 마나 소모 없이 나가요. 자, 그리고 W 서릿발로 유닛을 처치했을 때 냉기의 화신 재사용 대기 시간, 그리고 Q로 그냥 슬로우 같은 거 맞췄을 때 챔피언을 맞추거나 이랬을 때도 일 초씩 줄어드는 그런 패시브예요. 그게 이제 줄었습니다. 자, 그리고 말자입니다. 말자는 기본 방어가 이십에서 십팔이 되고, 공허충이 이제 두 대만 때리면 죽게 바뀌었습니다. 세 대에서. 보면 이게 아마 저번 패치 때 공허충을 때렸을 때 흡혈 안 되게 바뀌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조정을 한 거라고 봅니다. 자, 쉔! 쉔 패치가 지금 보면은 좀 애매하게 지금 좀 너프다라고 볼만한 게, 그 보면은 Q 자체는 챔피언한테 들어가는 데미지는 뭐 올라갔다고 얘기를 합니다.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 미니언한테 들어가는 데미지가 조금 약해져가지고 씨에스, 씨에스 먹는 거 조금 약해지고, 그거보다 이제 더 큰 게 뭐냐면은 궁극기가 보면은 쿨이, 자, 보시면은 일 레벨은 이십 초가 늘었는데 이 레벨은 삼십 초고 삼 레벨은 사십 초가 늘었어요. 십육 레벨 찍었을 때 백육십 초짜리 궁극기라, 그냥 옛날에는 쉔이 무조건 운영하다가 바로 궁 써서 가고 했는데 쿨이 이제 뭐 사십 퍼센트 쿨감 맞추고 이러면 괜찮으니까. 근데 백육십 초면 쿨이 안 돌 수가 있어. 한타 하고 나서 운영하러 갔을 때. 하여튼 요런 식으로 쿨이 많이 늘었습니다. 사십 초는 꽤 커요.
자, 그리고 이제 보호막 흡수량도 보시면은 초반에는 이제 그 우리 편 체력이 적을 경우는 이백팔십까지 늘어요. 기본 뭐 보호막은 좀 줄어도. 근데 삼 레벨을 찍었을 때 팔백오십이, 팔백사십으로 살짝 줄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큰 거 같진 않은데 꽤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편 풀피일 때도 궁 자주 쓰는데 풀피일 때 궁 썼을 때 보시면은 오백이십오라는 소리니까 이게 아군 현재 체력에 비례하는 거라 보니까 이게 피가 적으면 당연히 늘어나는 거겠죠. 체력에 비례라고는 하지만은 그러니까 우리 편이 딸피인데 보호막 양도 줄어들면 이건 뭔 개 거지 같은 십 거지 같은 궁이냐. 그러니까 분명히 뭐 말은 이래놨는데 체력 사십 퍼센트에서 보호막 흡수량 최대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체력이 달면은 그러다는데 그러니까 풀피한테 궁 쓰면은 보호막이 이제 많이 안 생긴다는 소리예요. 그냥 탱커 같은 거. 예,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너프 같아요. 자, 그리고 아무무입니다. 아무무가 이제 진짜 뭐 고정 피해를 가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원래는 내가 가한 피해량에서 십오 퍼센트 계산이 됐는데 그냥 데미지가 적혀있는 거가 백이다. 그러면 거기서 십 퍼센트 그냥 십이 true가 들어가는 거야. 저쪽 마방이 얼마든 간에, 상대 마방이 얼마든 간에 그냥 보면 마법장 감소된 후 가해진 마법 피해량에서 그냥, 그냥 적혀있는 그대로의 피해량으로 그냥 좋아졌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그 마법 관통력 템이 나오기 전에 나오고 나서를 뭐 다 제외하고 그냥 탱, 그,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되냐면 아무무가 에이피 아무무를 가서 마관 아무무를 하던 사람들한테는 조금 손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냥 탱커 가고 마관을 좀 안 가는 아무무한테는 충분히 이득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절망 더블유 오라 스킬이 보면은 일 초당 최대 체력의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인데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요거 너프한 이유가 너무 세서 그래. 이게 이제 true damage가 되면은 너무 세게 들어가니까 좀 너프를 했는데 일단 과연 어떻게 되는지는 좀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딜러로서의 아무무의 딜은 약해졌으나 같은 편한테 주는 passive teamfight용 아무무로서는 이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탱무무는 완전 버프죠, 어떻게 보면. 자, 그리고 아이번입니다. 수풀 가꾸기를 한 번만 사용해서 에픽 몬스터, 그러니까 레드나 블루 같은 거에다가 수풀 땡 이라면은 상대가 안 보이고 이라는 거, 그거를 못하게 했다. 자, 라는 거고요. 자, 아트록스. 아트록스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몬스터와 전투시 광폭 효과가 초기화 됩니다. 이것도 지금 이제 이번에 버프라고 보면 되는데, 공속도 올려주고, 그러니까 그 정글 몹 잡고 있을 때는 패시브 계속 유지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아트록스가 잃은 체력의 육 점 오 퍼센트 피해 갈증, 이게 피 차는 것도 조금 더 버프해줬죠. 그러니까 아트록스 계속 지금 버프해주고 있고, 자, 우디르입니다. 지금 뭐 약간 어떻게 보면 살짝 리메이크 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게 메커니즘 자체를 바꿨어요. Q!
그리고 일반 뭐 스킬 마나 소모량 찍으면 삼십 줄어드는 거였는데 보면은 레벨업을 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십팔 레벨을 찍으면 당연히 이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십팔 레벨을 찍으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대충 레벨, 레벨 따리를 봤을 때 삼십오 마나를 기준으로 말하자면은 한 십팔, 십칠, 십육 렙, 십육 렙 기준으로는 옛날보다 좋다. 확실히 좋다라고 할 수 있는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보면 이것 때문에 안 좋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실험을 좀 해봤는데 제 생각에는 버프입니다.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옛날에 에이디템, 공격력템을 가든 그, 그런 사람들한테는 너프다라고 볼 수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는 저는 공속 성애자잖아요. 공속템을 갔을 경우에는 우디르는 이게 버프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그러니까 옛날에는 Q를 쓰면은 계속 큐더블유 써줘야 돼. 계속 써줘야 패시브로 공속도 늘어나고 그 패시브의 처음 특히나 Q 스킬 같은 경우는 Q를 눌러야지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이게 바뀌어서 공속만 올리면은 세 대 때릴 때마다 들어가잖아요. 세 대 때릴 때마다 이 Q에 패시브 달려있는 데미지가. 그래서 공속만 올렸을 때 쿨감을 올리기 전보다 셉니다. 확실히. 그리고 쿨감을 안 올리는 우디르가 조금 가능해졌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쿨감을 늦게. 옛날에는 우디르를 쿨감을 빨리 올려야지 사람 구실을 했는데 쿨감을 좀 늦게 올려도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이제 바뀐 게 Q랑 W입니다. 세 대 때렸을 때 추가가 되고 Q 같은 경우는 옛날같이 패시브 그 들어가는 데미지가 도트로 들어가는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시간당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그 시간당 데미지가 그 다음 패시브로 또 때렸을 때 터뜨리면은 남아있던 데미지가 일시불로 들어가요. 그 이게 좀 좋아졌어요. 그래서 공속을 올리면 옛날보다 딜이 더 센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거북이 태세도 세 대 때릴 때마다 이건 뭐냐면은 옛날에 W로 흡수를 하기 위해서는 우디르가 공격력을 올려야 돼요. 흡혈량이기 때문에. 근데 세 대 때릴 때마다 최대 체력량이라면은 공속을 올린 다음에 탱템을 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공속만 올려놓으면 이거 계속 터지는 거고 엄청난 양이 들어가는 거지. 이게 최대 체력의 이 점 오 퍼센트가 회복된다라는데 이거 세 대 때릴 때마다 이 점 오 퍼센트 상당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런 체력에 비례 오 퍼센트까지 증가한다라는데 전 괜찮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카서스 황폐화 사용이 더욱 부드러워집니다. 뭐 그냥 부드러워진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다른 스킬 누르고 딱 했을 때 미리 이제 눌러두면 나간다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칼바람 나락, 뭐 골드 수급, 적군 미니언을 처치할 때 최후의 일격을 가하지 않아도 가까이 있으면 돈 들어온다. 삭제된 아이템, 뭐 고대주화 이런 쪽 그게 있던 게 없어졌고, 수학의 낫도 삭제되고, 뭐 체력의 유물 이게 삼 분에 나왔는데 이제 이 분에 나오고, 체력 회복량이 그 이른 체력에 대비해서 이백 퍼센트까지 증가하게 바뀌었어요. 기본 체력 회복량은 좀 줄었고. 자, 그리고 어시스트, 챔피언 처치할 때 십 초가 아니라 이십 초 안에, 그냥 칼바람 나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이거를 좀, 좀 편하게 해주나 보네요. 미니언 생성도 좀 빨리. 그냥 뭐 게임 좀 더 다이나믹하게 할 수 있게 좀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 슈퍼 미니언은 기본 방어력 확 올려주고, 슈퍼 미니언은 나왔을 때 한 번에 밀 수 있게.
뭐 좀 그렇게 해놨네요. 뭐 귀환, 뭐 포로, 뭐 이런 거는 뭐 그닥 중요한 건 아니고, 뒤틀린 숲 삼 대 삼 맵입니다. 삼 대 삼이 부활 시간이 후반에는 약간 짧아지고 게임 초반에 좀 길어지게. 자, 그리고 뭐 경험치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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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하는 사람이 워낙 없어가지고 슈퍼 미니언 역시나 칼바람 나락같이 바꿨네요. 세게 슈퍼 미니언 나왔을 때 슈퍼 미니언이 확실히 이렇게 좀 여러가지 때려 부술 수 있게, 억제기를 부쉈을 때 그만큼 그 메리트가 있게 좀 바꿨네요. 넥서스 포탑 공격 속도를 조금 느리게 만들고 썩은 아귀 약하게 만들고. 자, 시간 변경상도 역시나 좀 빨리 나오게 좀 다이나믹하게 해라. 자, 그리고 체력 유물 역시나 똑같죠. 칼바람이랑. 자, 폭풍전사는 터지면 잘 보입니다. 뭐 딴 게 아니라 잘 보여요. 자, 그리고 정글 돌거북, 작은 돌거북이 둥지로 올라간다. 큰 것 땅 때리면 두 개 나오는 작은 거 있죠. 한 방에 못 죽이는 작은 거. 중간 돌거북이라 합시다. 작은 돌거북, 중간 돌거북, 큰 돌거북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 작은 돌거북들을 이제 나 중간이나 작은 거 나왔을 때 그게 원래 그 자리가 기준이 되잖아. 죽은 자리가. 근데 그게 아니라 원래 그게 된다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아마 정글 돌기 조금 더 버겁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 하네요. 자, 일단 봐야 되겠는데. 자, 그리고 뭐 협곡 바위게 처치했을 때 시각 효과, 누가 죽였다 뭐 이런 거 확실하게. 자, 그리고 와드 파괴하면 돈소리 잘 들린다. 전리품, 전리품 메뉴에 마법공학 상자에 있는 전리품이 표시가 된다. 뭐 들어올 수 있는가. 자, 게임 모드 로테이션이 칼바람 나락에서 눈싸움 뭐 이상한 거, 전설의 포로왕 모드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십일일 열두 시부터 이십오일 네 시까지, 그리고 이십팔일 열두 시부터 오월 이일 네 시까지. 자, 이렇게 된다. 그리고 게임 클라이언트 업데이트는 뭐, 뭐 요새 뭐 이러이러 되고 있는데, 워낙에 뭐 이런 짜잘한 버그도 있고 그래가지고 뭐, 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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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버그가 있다 했다는 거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현재 또 버그 있는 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직접. 자, 그리고 스킨입니다. 스킨 같은 경우에는 이번 아마 신챔프에 관련한 게 좀 나오겠죠? 자, 보시면 자야 라칸, 자야 라칸 스킨이랑 우주검객 마스터이. 솔직히 디자인을 봤을 때 뒤에 이 모양이 아르타니스가 너무 생각이 나가지고, 네, 좀 그래서 try. 자, 그리고 정복자 카르마. 뭐 카르마는 원래 뒤에 이거 떠 있었으니까 뭐 약간 뭐 반론처럼 보이는 거는 뭐 내가, 내가 불 빨아서 그런 거겠지. 응. 약간 느낌이 그 제가 생각하는 느낌이 아르타니스고, 그 아르타니스 밑에 부관 그 있잖아. 그, 아, 싸움 잘하는 부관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여, 여자 부관, 여자 프로토스. 어. 하여튼 난 그렇게 좀 보였어요. 자, 그건 그렇고, 자, 칠 점 팔 패치 간단하게 summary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점 팔 패치, 자이라칸 신챔프가 나옵니다. 근데 지금 당장 나온 건 아니고요. 칠 점 팔 패치 기간 중에 나올 거고요. 노틸러스 역적 쾅쾅쾅 세 번 찍는 스킬 mana가 레벨당 십씩 늘어나고, 원래 영 점 칠씩 그 올라가는 마나, 그러니까 마나 재생량이 줄어듭니다. 렙업 할 때마다 올라가는 게. 자, 라이즈 원래 Q가 W나 E 스킬을 맞췄을 때, 맞았을 때 정확하게는 맞았을 때 쿨이 줄어드는데 썼을 때 쿨이 자 초기화되게 바뀌었어요. 리산드라 패시브가 무조건 십팔 초였는데 레벨업 하면 구 초까지 줄어들고요. 그리고 W로 미니언 없앴을 때 뭐 버그 같은 거 좀 있었는데 그거 고쳤습니다. 자, 그리고 말자, 말자 기본 방어력 이십에서 십팔로 낮추고요. 공허충 세 대 때려야 될 거 두 대 때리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쉔, Q. Q가 원래 이제 미니언이랑 챔피언이랑 때릴 때 좀 달랐거든요. 근데 그 데미지가 똑같이 통일이 됐어요. 그러니까 미니언한테 좀 덜 들어가고 챔피언한테 좀 더 들어가고, 그리고 몬스터 때리면 이백 퍼센트 더 들어가고. 자, 그리고 도발, 도발 그 기력이 조금 줄어들고요. 그리고 도발 맞는 이 범위가 살짝 늘어납니다. 백에서 백이십오로. 이게 약간. 자, 그리고 아무무입니다. 아무무는 W 데미지가 원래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였는데, 일, 아, 삼 퍼센트였는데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너프를 먹는 대신에 패시브가 그 전에는 내가 가한 피해량의 십오 퍼센트였는데 내가 적혀있는 스킬에 그냥 적혀있는 데미지에 십 퍼센트가 true로 들어갑니다. 개인적으로는 버프라고 봅니다. 자, 아이번, 아이번 부시를 탁 만드는 스킬로 레드나 블루 같은 걸 딱 감춰가지고 안 보이게 해가지고 이렇게 상대 빡치게 할 수 있었는데 바로 쓰면다고 해서 안 가려져요. 뭐 부시로 시야를, 그러니까 블루가 여기 있잖아. 블루가 여기 있으면 여기다 부시를 딱 만들어가지고 시야를 막는 건 가능한데, 그러니까 블루가 여기 있는데 블루에다가 부시를 탁 이렇게 만들면은 안 가려져요. 자, 그리고 아트록스, 아트록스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가 이제 정글몹을 때려도 패시브 발동한 채로 계속 유지가 되고, 거기다가 플러스해서 그 체력 차는 거가 원래 뭐 까진 체력이 뭐 오 퍼센트였는데 육 점 오 퍼센트로 버프 조금 더 했어요. 자, 그리고 우디르, 우디르는 이제 Q, W가 삼 타 개념으로 바뀝니다. 세 대 때릴 때마다 그 피가 차고 세 대 때릴 때마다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개념. 그리고 Q 데미지 같은 경우는 전에보다 약간 너프를 먹었지만 세 대를 때리고 다음번 또 세 대를 때려가지고 패시브 데미지 가면 약간 남아있던 도트 데미지가 남을 수가 있잖아요. 그 남은 데미지가 일시불로 들어가요. 자, 그리고 카서스는 Q가 좀 더 부드럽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딴 스킬 쓰고 Q 썼을 때 미리 예약이 가능. 칼바람나락 뒤틀린 숲 같은 경우는 뭐 여러가지 패치 좀 뭐가 있어요. 뭐 피 차는 거라든지 그 처음에 미니언 나오는 거, 뭐 슈퍼 미니언 세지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시는 유저분들은 직접 보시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폭풍전사의 포효 패치가 됐는데 딴 게 아니라 잘 보입니다. 터졌을 때 잘 확인되게 바뀌었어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정글 뭐였지? 까먹었네. 아, 돌거북이 보면은 땅 죽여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딱 나오면은 그 죽은 자리가 홈이 되는데 홈으로 인식해가지고 여기서 멀어지면은 리셋됐잖아요. 근데 무조건 죽으면은 원래 있던 그 메인 자리, 원래 있던 자리, 를 집으로 인식하고 돌아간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협곡 파괴는 잡았을 때 티 잘 납니다. 자, 그리고 와드 파괴 소리 잘 납니다. 전리품, 전리품 상자에서 뭐 나오는가 잘 보여줘요. 자, 그리고 어, 게임 모드 로테이션은 전설의 포로왕 모드가 칼바람 나락에서 열린다 그럽니다. 그리고 게임 클라이언트 업데이트 여러가지 뭐 버그 고쳤고요. 대결 상황 뭐 지금 뭐 멀쩡합니다. 버그 수정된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스킨 및 크로마 확인하시면은 이번에 나오는 자야 라칸 스킨이 있고요. 이런 스킨입니다. 자, 거기다가 우주검객 마스터이 스킨이 여기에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정복자 카르마가 나옵니다. 정복자 카르마랑 우주검객 마스터이가 아마 세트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칠 점 팔, 아, 팔 점 팔인가? 칠 점 팔인가? 칠 점 팔이죠? 칠 점 팔 패치노트 리뷰 끝!